사람 대신 로봇이 일하는 시대. 그게 먼 미래의 얘기라고 생각하셨다면 이미 늦으셨습니다. 현대차, 엘지, 삼성은 로봇 공장 전환을 완료했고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아이 로봇 공장 오백 곳을 지원합니다. 이 흐름에서 진짜 수혜주는 따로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 종목은 죄송하지만 이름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이 종목은 아직 시장에서 완전히 드러나지 않고 지금 이 구간이 진짜 바닥이기 때문입니다. 단 하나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종목은 휴림 로봇보다 훨씬 깊은 구조적 수혜를 받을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바로 급등 나올 종목 말씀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구월 팔일 날 말씀드렸던 휴림로봇 영상 삼 분만 보고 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럼 휴림 로봇의 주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한번 살펴보시죠. 많은 분들이 아마 궁금해하실 거예요. 지금 현재 주가는 상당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과거에 한번 크게 한번 상승했다가 조정이 깊게 들어와 있는 상태고 또 올라왔다가 조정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상 지금 바닥권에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지금 이거는 하락에서 상승 흐름으로 뒤바뀌고 있다라는 흐름이 변경되고 있다라는 거죠. 어, 주식 가격이 매일매일 들쑥날쑥 움직이니까 그 평균을 내서 흐름을 부드럽게 보여주는 선입니다. 주가가, 주가가 이동평균선 위에 있으면 상승 흐름, 그 다음에 주가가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으면 하락 흐름. 여기서 좀 더 나아가면 golden cross, de, dead cross로 나뉘게 되는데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고 따로 설명은 안 드릴게요. 즉 이동평균선은 주가의 흐름을 한눈에 보여주는 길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바닥 구간이다. 상승 추세로 변경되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구월 팔일 저번 달이죠. 그때 매수하셨으면 높게 매수하셨어도 이천칠백 원 아래 매수하셨을 겁니다. 금일 현재가 사천백칠십 원에서 총 오십오 점 사팔 퍼센트 천만 원만 매수하셨어도 한 종목으로 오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 보실 수 있으셨던 겁니다. 저 박 부장이 지금 계속해서 돈 버는 종목 바로바로 찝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바로 급등 나올 종목 바로 말씀드리러 가겠습니다. 정부, 국민연금, 글로벌 자금, 모든 돈이 한 줄로 몰리는 대이동, 그 중심엔 physical 에이아이, 움직이는 인공지능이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더 이상 생각만 하지 않습니다. 직접 움직이고 일하고 공장을 조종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이 흐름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지피유에서 시작해 이제는 로봇의 두뇌까지 확장했죠. 소프트뱅크는 무려 칠조 원짜리 로봇 기업을 통째로 인수했고 네이버는 로봇의 눈을 직접 설계하며 뛰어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산업 전환이 아닙니다. 에이아이, 로봇, 전력, 제조 모든 산업이 한 곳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한국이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골든타임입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다시는 같은 기회를 잡기 힘들 겁니다. 첫째, 왜 지금 로봇인가? 그럼 왜 지금 로봇인가? 딱 세 가지 이유만 기억하세요. 첫째, 에이아이 전력 폭증. 에이아이 서버가 늘어나면서 전력 소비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효율이 생명입니다. 스마트 팩토리, 로봇 자동화 공장이 답이죠. 사람이 아니라 에이아이 플러스 로봇이 스스로 움직여 전기를 아끼는 공장이 핵심입니다. 둘째, 노동력 붕괴. 젊은 사람은 줄어들고 인건비는 치솟고 노조 리스크까지 커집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답이 없습니다. 이제는 로봇이 일하지 않으면 공장이 멈춥니다. 그래서 삼성, 현대, 엘지까지 직접 로봇 산업에 뛰어든 거예요. 셋째, 정부 플러스 글로벌 자본이 동시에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아이 공장 오백 곳, 제조기업 에이아이 도입률을 사십 퍼센트를 목표로 세웠습니다. 규제 완화, 보조금, 세제, 인센티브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돈, 기술, 인력 이 세 박자가 동시에 맞아떨어진 지점이 지금입니다. 산업을 뒤집는 핵심 기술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어, 무료 단톡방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어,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약속의 시간 세 시라고 해서 매일 종가 매매 투자하실 수 있게 약속의 시간 세 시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차분하게 매매 준비해주세요 해서 사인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시월 십오일 두 시 오십칠 분, 두 시 오십구 분, 세 시 이렇게 해서 사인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종목 세비캠 결과만 말씀드리면 세비캠 이십사 퍼센트 수익, 그 다음에 코오롱 금일 상한가, 로킷헬스케어 금일 상한가 나왔다가 지금 확인해보니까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입니다. 먼저 세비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중 리튬 공급망 불안 속 폐 배터리 경쟁력이 부과되었다 라고 해서 왜 오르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지금 띄워드리는 기사 보시면 이미 이 기사는 삼 일 전에 나왔습니다. 폐배터리 리튬 니켈 회수 친환경 소재 기업 도약을 한다. 그래서 세비캠 주가가 지금 초강세를 보이고 있다 라고 해서 간단하게 재료 드렸었고요. 그 다음 코오롱 모빌리티 보겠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 조금 할 얘기가 많죠. 코오롱 모빌리티 자회사 편입 관련 기대감 상승. 하지만 여기 보시면 어 이제 구월 십일일부터 계속 연상이 나왔습니다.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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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그러다가 주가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뚝뚝뚝뚝 떨어졌죠. 이거는 왜 그러냐면 지금 기사 띄워드리는 거 한번 보십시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상폐빔 주의보. 이미 삼 주 전에 어, 기사는 나왔고요. 여기 이제 금일 왜 올랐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기사 내용까지도 지금 보내드릴게요. 어, 공개 매수 지난달 팔 일부터 이달 팔 일까지 한 달간 진행됐다. 공개 매수 가격은 보통주에서 우선주 뭐 얼마였다. 이 과정이 끝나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지분을 백 퍼센트 확보해 이 회사를 내년 일월 칠일에 상장 폐지할 전망이다. 바로가 아니라 내년 일월 칠일이라는 얘기죠. 같은 시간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주가 또한 이천팔백사십 원 에서 만 이천삼백십 원에 거래되며 상한가를 기록했다. 뭐 이렇게 해서 금일 상한가가 나왔고, 세 번째 마지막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입니다. 로킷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 왜냐하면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언급을 했던 종목이죠. 간단하게 재료 말씀드리면 미국 성형외과 학회에서 피부암 플랫폼 공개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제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로킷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 대형, 미국 대형병원에서 당뇨발 재생 공공보험을 수령했고 제도권 시장에 진입을 했다라고 해가지고 로킷 헬스케어의 에이아이 자가 조직 재생 치료가 미국 공공보험 체계 내에서 공식 의료 행위로 인정받은 첫 실적이라면서 에이아이 기반 재생의료 제도권 진입을 의미하며 주요 이정표라고 말을 했습니다. 회사는 이번 미국 보험 수령 로킷 헬스케어의 남미, 중동, 유럽 등의 시장 진입을 촉진할 것으로 기대한다. 보건당국은 코드 적용 사례를 근거로 자가 조직 재생 치료 경제적, 임상적 효용성을 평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게 그 이유다 라고 해서 재료 다 드렸습니다. 오를 수밖에 없는 종목이 사실 이미 뭐 며칠 전에 다 떠 있었던 거고요. 이런 건 우리는 다 같은 뉴스를 같은 정보를 보고 있지만 조금 더 발빠른 정보를 얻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수익이 나고 누구는 손실을 보고 하는 것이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저희 백 퍼센트 구독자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 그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실시간 거시 시황 정보 드리는 저희 정보방, 이 거시 시황 정보방 같은 경우에 지금 이십사 시간 어, 발빠른 정보를 계속 올려드리는 이 거시 시황 정보방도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지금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백 퍼센트 구독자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과 보이시는 백 퍼센트 정보방 두 개 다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로봇 시대의 핵심은 세 축의 기술입니다. 첫 번째는 누가 뭐라고 해도 두뇌죠. 에이아이가 상황을 판단하고 로봇이 움직이며 공장 전체가 자율적으로 돌아가는 스마트 팩토리 제어 시스템입니다. 사람 없이 돌아가는 공장의 두뇌, 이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몸통이죠. 경량 플러스 구조. 움직이려면 가볍고 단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술은 정밀, 알루미늄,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쪽으로 가고 있어요. 가볍고 정밀한 골격이 로봇의 골격 기술이 됩니다. 세 번째, 근육, 구동 모듈과 액추에이터입니다. 로봇의 움직임을 제어하는 힘 그 자체, 모터, 감속기, 액추에이터, 정밀 제어 모듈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게 얼마나 부드럽고 오래 가느냐가 품질을 좌지우지 합니다. 자, 이제 본론입니다. 이 세 개의 로봇은 로봇 산업의 뇌, 몸, 근육을 대표하는 축이 되어 있고, 제가 여기서 조심스럽게 포지션한 히든 종목도 하나 숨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말씀드릴 종목은 현대무벡스입니다. 로봇의 두뇌를 해당하고 있고, 현대무벡스는 스마트 팩토리, 자율 물류를 통합하는 full stack 솔루션 기업입니다. 창고 설계부터 에이아이 제어, 컨베이어, 자동화 장비까지 모든 걸 한 번에 설계 플러스 제어를 합니다. 왜 이 회사인가? 에이아이 플러스 로봇 플러스 물류, 이 세 축이 동시에 폭발하는 중입니다. 사람이 아니라 로봇이 움직여야 공장이 계속 돌아갑니다. 이미 여러 대형 프로젝트 수행 경험이 있고 기술 진입 장벽이 강합니다. 이건 단순한 설비주가 아닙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팩토리의 핵심 두뇌가 될 기업입니다. 두 번째는 한라캐스트입니다. 한라캐스트는 로봇의 몸통에 해당하는 회사입니다. 로봇의 뼈대와 구조체를 만드는 회사예요. 마그네슘, 알루미늄, 그 다음에 다이캐스팅까지 가볍고 강한 구조체를 정밀하게 생산합니다. 이미 글로벌 전장 기업과 공급 논의가 진행 중에 있고 천억 원대 이상 수주 잔고가 뉴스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단순 금속 공장에서 로봇 부품 full chain 회사로 재편성 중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휴머노이드 양산 시기엔 로봇 몸체 기술을 선점하는 기업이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가 말씀드리는 히든 종목, 종목명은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제가 봐온 히든 종목은 계속해서 이 종목 하나입니다. 이 회사는 로봇 팔을 만드는 기업은 아닙니다. 하지만 로봇의 몸통 플러스 구조 플러스 부품 연결 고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경량구조 금속, 부품, 정밀 금속 가공, 자동화 장치, 공급 쪽 역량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 코스닥 상장 첫날에 백이십일 퍼센트 급등을 기록하며 눈길을 끌었고 공모가 대비 빠르게 두 배 이상 상승한 사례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 회사의 재무구조엔 높은 차입금 리스크가 있지만 아이피오로 확보한 자금을 생산 역량 확장, 자동화 설비 투자, 연구개발 등에 투입하겠다는 계획도 발표했어요. 특히 경북 구미시와 이백삼십구억 원 규모의 투자 엠오유를 맺어 공장 부지 확보 및 자동화 생산 확대 움직임도 나왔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이 회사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고 앞으로 로봇 산업 전반에서 이 차 value chain 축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종목, 현대무벡스, 한라캐스트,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히든 종목까지, 이들은 로봇 산업의 뇌, 몸, 근육을 각각 담당할 후보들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름을 부를 순 없지만 흐름상 우리가 주목해야 할 기업도 말씀드렸습니다. 이 모든 기업들이 공통으로 받는 동력은 명확합니다. 정부 정책 플러스 기술 집중 플러스 수요 폭증, 이 세 가지 흐름이 지금 겹치는 역사적 골든 타임인 겁니다. 지금은 상승 초입 구간이고 이 기회를 잡는 자가 수익을 가져갑니다. 뉴스 나오고 나서 그 회사도 움직였더라 하시면 이미 늦습니다. 선제 포지션이 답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에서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히든 종목까지 타이밍별 실시간 흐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장전, 장중, 장후 돈 안 받습니다. 진짜 정보만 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하시면 됩니다. 선착순 스무 명만 입장이 가능하시니 지금 바로 움직여야 합니다. 지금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에이아이 로봇 혁명, 이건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여러분의 계좌가 진심으로 빨간불이 들어오길 항상 응원하는 투자노트 박부장이었습니다. 내일도 좋은 종목 들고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